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Монголоос ирсэн 사인자르갈 байна. 여러분 안녕하세요. 몽골에서 온 새나입니다. 저는 현재 아시안허브에서 다문화이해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한국의 설날을 맞이하여 몽골의 설날 차강사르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차강사르 이름의 유래와 인사말, 그리고 음식 소개와 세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몽골의 설날을 왜 차강사르라고 부를까요? 차강사르는 하얀 달이라는 의미인데요. 새해 첫 달을 하얗고 깨끗한 마음으로 보내면 올해는 모든 것이 잘 될 거라고 믿기 때문에 몽골 사람들은 차강사르, 하얀 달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날에는 아무 걱정하지 않고 좋은 것에 대해만 생각하며 보내는 날입니다. 네, 한국과 중국은 입력에 따라 매년 설날 날짜가 바뀌는 것처럼 몽골에서는 태양력에 따라 매년 차강사르 날짜가 바뀝니다. 예를 들어 보면 작년에 몽골의 설날은 2월 23일이었는데요. 한국의 설날은 1월 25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한국과 몽골의 설날은 같은 날에 됩니다. 네, 설날 때는 몽골 사람들은 차강사르 설 인사말을 하는데요. 이때 아무르베노라고 인사를 합니다. 아무르베노는 잘 지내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몸은 괜찮으시죠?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 같이 인사말을 해볼까요? 네, 아무르베노. 네, 좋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나누고 몽골 사람들은 그동안에 못 봤던 가족, 친구, 친척들의 집을 쭉 돌아다니면서 차강사르를 보냅니다. 한국에서는 설날을 보낼 때 대부분 가족끼리만 모여서 보내시잖아요. 그런데 몽골에서는 가족들뿐만 아니라 회사 동료, 학교 친구들까지 다 모여서 인사하러 옵니다. 그래서 몽골의 설날 때 손님이 아주 많습니다.
네, 여러분, 그 화면에 있는 사진을 한번 보세요. 이 사진을 보면 몽골 사람들이 설날 때 어떤 음식을 먹는지 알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서 먹습니다. 여기서 차강사르 때 먹는 음식을 하나하나씩 알아볼까요? 한국에 설날 때 먹는 떡국이 있는 것처럼 몽골에서는 차강사르 때 먹는 음식은 보즈입니다. 보즈는 한국의 만두 같지만 안에 있는 재료는 다릅니다. 한국에서는 만두를 만들 때 여러 가지 야채를 넣어서 만들잖아요. 그런데 몽골에서는 거의 90%로 고기만 넣어서 만듭니다. 여기서 몽골 사람들이 고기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만두를 만들 때 집마다 2,000개의 만두를 미리 만들어서 올립니다. 이렇게 많은 만두를 여자가 혼자서 만들려면 어렵겠죠? 그래서 남자들도 도와주면서 같이 만두를 만듭니다. 한국에서도 설날 때 남자들이 많이 도와주시나요? 몽골에서는 이렇게 만두를 많이 만드는 것은 손님이 많이 오기 때문이고, 손님이 올 때 손쉽게 대접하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준비합니다. 자, 다음 음식은요. 차강사르 때는 빠질 수 없는 두 가지 음식이에요. 그것은 바로 오츠하고 올밥입니다. 오츠는 양고기를 통째로 삶아서 만드는 음식인데요. 이렇게 만드는 것은 굶지 않고 배부르게 한 해를 지내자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상에 통째로 올려서 손님이 오면 잘라서 대접하기도 합니다. 다른 하나인 올밥은요, 아주 맛있는 빵입니다. 여러분, 올밥의 모양을 자세히 보면 어떤 모양 같으세요? 네, 밑에 있는 그림처럼 사람의 발바닥 모양같이 생겼어요. 올밥이라는 이름도 발바닥이라는 의미인데요. 그런데 과연 설날에는 왜 발바닥으로 만든 빵을 먹을까요?
사람은 발로 걸어 다니며 이동하고 따라서 발로 전진한다는 의미로 올법을 발바닥 모양으로 만들어서 상에 올립니다. 이렇게 상에 올릴 때는 꼭 호수의 징으로 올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에는 슬픔과 행복이 둘 다 존재하고 있는 것을 의미하며 올법의 1층은 행복, 2층은 슬픔, 3층은 행복이라고 해서 꼭 인생을 행복으로 빛나자라는 의미로 홀수의 징으로 올법을 쌓아 올려 준비합니다. 이렇게 자강살의 음식을 다 준비하고 나서 손님을 오길 기다리죠. 이때 상을 차리는데 몽골과 한국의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돌아가신 조선분들을 위해서 상을 차렸는데 몽골에서는 살아있는 가족, 친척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상을 차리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설날 때 세배를 하듯이 몽골의 차강사르 때는 쫄꺽이라는 인사를 합니다. 이때 나이가 어린 사람은 양손에 하닥이라고 하는 정을 걸치고 어르신의 두 손을 받치며 티릅니다. 이때는 어르신은 상대방의 양볼에 입맞춤을 하며 인사를 합니다. 이때 집에 오는 손님을 위해 이제 설날 덕담을 하는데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설날 덕담의 일부분을 읽어드리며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Ургах улаан нарнаасаа цог хийморийн элчийг авч, уудам хөх тэнгэрээсээ уужрал авч ухаарлаа сэлбэж, учран золгох хүмүүртээ сэтгэлийн сайхан үгийг бэлэглэж, ургаж байгаа шинэ жилдээ сайхан шинэлээрэй. 떠오르는 태양의 따뜻함을 받아 광활하고 푸른 하늘에서 마음을 채우고 마음을 광활하고 푸른 하늘에서 마음을 채우고 만나는 각 사람에게 친절한 말을 하며 행복한 새해 되세요. 네, 여기까지 저와 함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Сар шинэдээ сайхан шинэлээрэй..